올해 일월 중순 창세기부터 시작했던 성경, Reading Jesus 성경 읽기가 이제 이번 주와 다음 주 이 주에 걸쳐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음으로써 드디어 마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 얼마나 많은 분들이 Reading Jesus 성경 읽기에 참여하셨는지 솔직히 저는 잘 모릅니다만, 매주 어, 교회 카톡 채널을 통해 보내드린 성경 각권의 소개 영상과 올 초에 우리가 세트로 구입했던 여섯 권의 교재들 집에 그냥 꽂아놓으신, <laughs> 꽂아놓기만 하신 분들도 좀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매주일 그 주보 안에 들어가 있는 넣어드린 이 성경 읽기 요약지 등의 도움을 받아 매일매일 정해진 분량의 성경 말씀을 읽고 한 해 동안 꾸준히 참여하신 분들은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좀 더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또 모든 성경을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는 일에 분명히 많은 유익을 얻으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Reading Jesus 성경 읽기 진도에 맞춰 이제 오늘과 다음 주일 예배 시간에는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의 본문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요한계시록 일 장 서론 부분을 잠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난해한 책이지요. 쉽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신학자들이나 신뢰할 만한 성경학자 또는 목사님들의 해석도 서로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을 정도로 요한계시록과 관련해서는 매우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심지어는 이단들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아주 교묘하게 왜곡시키고 또 자기들 입맛에 맞게 이용해서 자기들의 그 잘못된 주장을 전파하고 순진한 사람들을 미혹시키고 또 교주들은 자기들을 신격화시키는 그런 일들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다 보니 성, 많은 성도님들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점점 더 멀리하고 잘 읽지 않으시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열심히 읽어도 이해하기가 쉽지 않고 잘못 해석했다가는 괜히 잘못된 이단에 빠질 수도 있고 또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재앙들이 끊임없이 등장하니 왠지 좀 무서운 마음도 들고, 한마디로 가까이 하기에는 좀 먼, 좀 먼이 아니라 너무 먼 당신과 같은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어, 나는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요한계시록이 제일 좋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 한번 손들어 보시라고 하면은 예, 아마 거의 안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특별한 이유 아니면은 요한계시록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그런 분은 아마 별로 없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이 정말로 그런 책일까요? 읽어도 무슨 뜻인지 하나도 알 수 없고 읽으면 읽을수록 더 혼란스럽게 되고 우리를 괜히 두렵게 만드는 그런 책이 정말로 요한계시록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그와 같은 생각과 우리의 선입견이 완전히 잘못된 것이요 또 엄청난 오해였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까지, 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요한계시록이 어떤 성격의 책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요한계시록은 무엇보다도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계시라는 말은 그동안 커튼 뒤에 숨겨져 있던 것, 감춰져 있던 것, 가려져 있던 것을 모든 사람들이 환히 다 밝히 볼 수 있도록 커튼을 확 열어 젖히는 그런 상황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만일 어느 한 자동차 회사에서 물만 넣어도 달릴 수 있는 그런 자동차를 만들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전 세계적으로 큰 뉴스거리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할 것입니다. 궁금해하겠죠. 어떻게 생겼을까? 어떤 차일까? 드디어 그 차가 세상에 처음 공개되는 날 하얀 천으로 딱 덮여 있었는데 두두두두두 긴장되는 음악과 함께 그 차에 덮여있던 하얀 천이 다 벗겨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밝히 드러나면, 완전히 계시되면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또 그것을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이 감탄을 하고 환호성을 지르고 박수를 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마치 그와 같은 계시의 책이라는 것이에요. 꽁꽁 숨겨서 아무도 보지 못하게, 알지 못하게 하려고 쓰신 책이 아니라 우리에게 뭔가 숨기기 위해서, 비밀로 끝까지 감추기 위해서 주신 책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분명히 보고 똑똑히 알라고 주신 책입니다. 속 시원히 다 보여주고 알려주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계시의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특별히 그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말씀하는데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계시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둘 중에 어느 것, 어느 한쪽을 택하기보다는 두 가지 다 의미를, 두 가지 의미를 둘 다 다 가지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친히 자기 자신에 관한 모든 것을, 예수님이 누구신지, 과거에 어떤 일을 하셨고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시며 장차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의하면 그 계시는 몇 단계를 거쳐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먼저 모든 계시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최종적인 말씀이신 예수님에게 계시를 주셨고, 예수님은 그의 천사를 사도 요한에게 보내어 요한으로 하여금 그 계시를 알게 하셨으며, 사도 요한은 자기가 본 것을 다 기록하고 증언함으로써 그 종들, 하나님의 종들로 하여금, 즉 일 세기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비롯하여 이 세상 모든 교회와 성도들로 하여금 그 계시를 다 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 두 구절에서 보이시려고 알게 하신 것, 그리고 다 증언했다, 이런 말씀들은 요한계시록이 그저 몇몇 소수의 아주 똑똑한 사람들만이 겨우 풀 수 있는 그런 난해한 암호나 복잡한 퍼즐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일반 성도들도 충분히 다 볼 수 있고 알 수 있게끔 주신 계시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일 절에 알게 하다라는 단어는 원래 상징적으로 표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요한계시록이 그 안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물들, 사물들, 사건들, 그런 것들을 길게 자세하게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상징적으로 표현된 어떤 그림이나 숫자 등으로 표시해 보여주는 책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도 자기가 들은 것을 기록했다라고 하지 않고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했다라고 이 절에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한마디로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한, 한눈에 보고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일종의 그림책과 같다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적인 신학자보다 어떤 면에서는 그림책 좋아하고 만화책 좋아하고 반지의 제왕이나 나니아 연대기와 같은 판타지 소설 좋아하는 우리 어린 아이들이 요한계시록의 그 핵심 메시지를 더 잘 이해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신학교에서 신학생 몇 명이 농구를 하고 있었는데 농구 코트 가까운 곳 한쪽 구석에서 그 학교의 수의 아저씨가 조용히 앉아 혼자 성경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농구를 하던 학생 중에 한 학생이 호기심에 아저씨에게 다가가서 물어보았습니다. 아저씨, 지금 성경 어느 말씀, 무슨 말씀을 읽고 계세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아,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습니다. 아니, 헬라어도 모르고 신학도 배우지 않은 수의 아저씨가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단 말이, 이해할 수 있단 말인가? 우리가 좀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을 속으로 하면서 약간 거들먹거리면서 그 신학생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저씨, 그 읽고 계시는 말씀 이해하세요? 무슨 뜻인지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그러자 아저씨가 그럼요, 이해합니다 <laughs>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전혀 의외의 대답에 깜짝 놀란 학생이 다시 한번 묻습니다.
그래요? 그 말씀 무슨 뜻인가요? 요한계시록이 뭐라고 지금 말하고 있나요? 그러자 아저씨가 단 한마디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이 이기신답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신답니다. <laughs> 예. 그 요한계시록 안에 들어있는 수많은 참 어려운 내용들을 이 아저씨가 물론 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는 못했겠습니다만, 그리고 그것은 뭐 수희 아저씨뿐만 아니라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다 백 퍼센트 온전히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만, 그러나 적어도 이 아저씨는 요한계시록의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는 바르게 이해한 것입니다. 성경 요한계시록을 지금 제대로 잘 읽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기신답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이 수희 아저씨처럼 요한계시록 말씀 읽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두 눈으로 똑똑히 보라고, 예수님에 대해 더욱더 분명히 알라고 주신 계시입니다. 단순히 이런저런 객관적인 정보와 어떤 지식만을 전달하는 그런 차가운 계시가 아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삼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해 주신 복된 계시입니다. 우리말로는 여기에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그렇죠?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그러나 사실은 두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부류는 이 예언의 말씀, 즉 요한계시록을 읽는 사람이고, 또 한 부류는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읽는 사람은 한 사람 단수로 되어 있고, 듣고 지키는 사람들은 여러 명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듣는 자들 따로 지키는 자들 따로가 아니라 그 둘은 똑같은 하나의 부류 사람들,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당시 예배 모습을 머리에 떠올리, 떠올리면, 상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그 당시에는 오늘날처럼 모든 성도님들이 개인적으로 다 자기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또 앞에 대형 화면에다가 큰 글씨로 성경 구절을 띄워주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한 사람이 앞에 서서 대표로 말씀을 크게 읽으면 나머지 모든 성도님들은 앉아서 자기 자리에서 서서 했는지 앉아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말씀을, 낭독되는 말씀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읽는 자도 복되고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들도 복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지킨다라는 말은 일차적으로는 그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 간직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순종하는 것까지도 포함하는 말입니다. 즉 말씀을 그저 듣기만 하면 오늘날에는 우리가 집에서도 얼마든지 혼자 성경책 읽으실 수 있으니까 읽는 것도 여기에 포함시켜야 할 것 같은데요. 그냥 말씀을 읽기만 하면, 집에서 혼자 성경을 읽든 교회에서 설교 말씀을 듣든 그 읽고 들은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지 않으면, 마음속에 간직하지 않으면, 예배 끝나고 저 문 바깥으로 나가면서 말씀을 새까맣게 다 잊어버리고 말면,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지 않으면 그 읽은 말씀, 들은 말씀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고 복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그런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요한계시록이 우리를 겁주거나 위협하거나 불안하게 만들기 위해 쓰여진 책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쓰여진 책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비단 요한계시록뿐만 아니라 성경 육십육 권 모든 말씀이 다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귀 기울여 듣고 또 마음에 깊이 새기고 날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겸손히 순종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에 복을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 예언의 말씀을 받아서 읽고 듣고 지킴으로써 복을 받게 될 교회와 성도들에게, 즉 이 편지의 수신자들에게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과 비슷하게 그 당시에 일반적인 편지 형식을 따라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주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기원했던 것에 비해 사도 요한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세 위격을 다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누굽니까? 성부 하나님이시죠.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은 성령님이시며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삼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들은 은혜와 평강을 얻습니다. 먼저 성부 하나님을 가리켜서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라고 지칭한 것은 오늘 본문 팔 절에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는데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알파는 헬라어 알파벳의 첫 번째 글자인 첫 번째 글자로서 영어의 A와 같고, 오메가는 마지막 글자로서 영어의 Z와 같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곧 처음이요 마지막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 모든 역사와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처음과 마지막을 주관하시고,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모든 중간 과정까지도 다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에 매여 살고 그 안에 갇혀 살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사실 하나님께는 사실 과거, 현재, 미래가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만드신 분이고 시간을 초월해 계신 분이기에 과거에만 있다가 뭐 현재는 없다든지, 현재는 있지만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든지 그런 분이 아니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입니다. 단순히 장차 계실 분이라고 말씀하지 않고 장차 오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오실 분, 장차 오셔서 마침내 이 세상 역사를 끝내고 종결 지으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 비록 잠시 잠깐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너무 낙심하거나 슬퍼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거저 선물로 주신 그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이 세상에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참된 평강을 풍성히 누리면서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사 절로 돌아와서요. 두 번째로 사도 요한은 성령님을 가리켜서 보좌 앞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스가랴 사 장 십 절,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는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에서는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말씀하고, 오 장 육 절에서는 그에게, 즉 어린 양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고 말씀합니다. 모두가 다 동일하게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는 상징적인 표현들입니다. 칠이라는 숫자가 완전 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완전한 지혜와 전능하신 능력과 그의 영원성과 지극히 거룩하심과 또 어디에나 다 계시는 편재성, 무소부재하신 그런 속성 등을 이와 같은 상징적인 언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마치 그림과도 같은 이런 상징적인 언어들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무시하고 무조건 다 문자 그대로 해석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믿는 성령님은 한 분이 아니라 일곱 분이실 것이며, 그러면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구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게 되고 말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 각각 한 분씩, 그리고 성령은 일곱 분, 모두 구위일체 하나님이 되고 말 텐데요. 그러나 전혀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우리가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라도 성경을 항상 글자 그대로 써있는 그대로 해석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성경 각 권에 또 성경 그 본문 내용의 그 장르와 문학적인 형식에 맞게 해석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는 시로 해석을 해야 되고 산문은 산문으로 해석을 하고, 또 요한계시록과 같은 묵시문학은 상징이 가득한 책이기 때문에 대부분 상징적으로 해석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십사만 사천 명, 마흔두 달, 육육육, 천년 그런 숫자들도 다 상징적인 수로 우리가 봐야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여기서 성령님을 두 번째 순서로 언급한 것은 성령님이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보다 그 위격상 앞서시기 때문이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에 대해 길게 이야기하기 위해, 길게, 길게 말씀하기 위해 일부러 예수님과 순서를 좀 바꾼 것 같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 계속해서 쭉 이어지는데요. 먼저 오 절, 예수님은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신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신실하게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가장 충성스럽게 증거하셨던 충성된 증인이요 우리의 참된 선지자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자신의 몸을 화목제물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영 단번에 드리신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심으로써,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우리 성도들의 부활의 소망이 되어 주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만왕의 왕이십니다. 일 세기, 일 세기 로마 황제를 비롯하여 이 땅의 왕들이 아무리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또 무서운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그 힘과 권세로 우리 성도들을 잔인하게 핍박하고 죽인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그런 왕들, 임금들, 황제들의 머리가 되시기에, 그들을 친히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진정한 왕이시기에 우리의 성도들은 이 땅의 권세자들을 조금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복을 받고 삼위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그렇다면 이제 마땅히 나타내 보여야 하는 반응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른 말로 하면 앞으로 두 주간 동안, 아니 남은 평생 동안 우리는 과연 어떤 마음 자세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사도 요한이 오 절 뒷부분에서부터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한마디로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누굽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찬양을 사도 요한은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아까 성부 하나님을 묘사하는 말씀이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장차 오실 이, 즉 현재, 과거, 미래의 순서였던 것처럼 여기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말씀도 현재, 과거, 미래의 순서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금 현재 예수님은 우리를 언제나 항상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지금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현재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과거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그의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에서 우리를 단번에 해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찍이 약속되었지만 그들은 결국 실패하고 말았던 그 영광스러운 직분과 사명을, 제사장 나라로서의 축복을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신약 교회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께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오늘 저와 여러분 역시도 간절히 원하며 또 주님을 찬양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이 장차 오실 자이신 것처럼 예수님도 역시 장차 오실 자이십니다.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라고 하니까 무슨 손오공 같은데요. <laughs> 구름을 타고라는 번역보다는 구름과 함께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부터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하였던 그 영광의 구름과 함께 예수님은 장차 마지막 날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비밀스럽게 몰래 오시는 것이 아니라 공중에서 중간에 한번 멈추셨다가 칠 년 지난 뒤에 이 땅에 완전히 다시 내려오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듣고 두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도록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단번에 강림하실 것입니다. 영광, 그날, 그날 재림의 날 영광의 구름과 함께 오시는 예수님을, 심판주 예수님을 각 사람의 눈이 볼 것입니다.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입니다. 그를 조롱하고 대적했던 자들, 끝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굳히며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도 볼 것입니다. 그날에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일찍이 자기들의 죄 때문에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었고 참되게 회개하지 않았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즉 그들을 심판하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애곡하고 통곡할 것입니다. 바깥 어두운 데에서 이를 갈며 슬피 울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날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완전한 승리의 날이요 온전한 구원의 날이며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거하는 가장 복된 날이기에 사도 요한은 그러하리라, 아멘이라고 큰 소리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 과거에 이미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 얼마나 큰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지, 그리고 장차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사탄 마귀를 비롯하여 모든 원수와 대적들을 예수님이 어떻게 멸하실 것이며 우리 성도들에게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선물을 주실 것인지 우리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큰 소리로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기신답니다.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하리라. 아멘. 이와 같은 찬양으로 이번 한 주간 요한계시록 말씀을 읽으시고 또 말씀을 읽기만 할, 읽, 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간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주님 주시는 복을 풍성히 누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